다음은 양파 다지기요. 자, 자 보세요. 우리 전문가는 어떻게 다지나. 밑둥이가 있고 윗둥이가 있어요. 자, 남겨놓고요. 칼집을 내줘요. 역시 돌려서 칼을,
아, 이게 어려워.
칼을 저 끝까지 두 번 넣어줍니다. 그리고 그냥 밀어 썰기로 밀어 썬다. 밀어 밀어. 박서진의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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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썬다.
선생님, 이거 헷갈려요.
자, 마지막에 남는 것은 여기서 이제 몇 번 썰어주고 돌려서 다져주면 됩니다. 자, 밑둥이가 뒤로 가게 한 다음에 영 점 오 밀리미터 칼집을 내줘요. 칼은 사분의 삼, 사분의 삼 정도 칼집을 저 끝까지 내줘요. 중간에 한 번 넣어줘요. 그리고 그대로 영 점 오 밀리미터로 썰어주면 다진 양파다. 끝에 남은 것은 그냥 썰어서 다져주면 됩니다.